핼러윈을 앞두고 이태원 일대에서 압사사고 참사가 일어난 가운데 현장에 있었던 이들에게서 다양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다. 지난 이십구일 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일대에 핼러윈을 앞두고 백사십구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는 참사가 일어났다. 사상자는 순천향대병원과 국립중앙의료원, 이대목동병원, 강북삼성병원, 서울성모병원, 중앙대병원, 서울대병원, 여의도성모병원 등에 나뉘어 이송됐다. 당시 이 같은 인파가 몰린 이유에 대해 일각에서는 유명 연예인을 보기 위해서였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러나 당국은 아직 구체적인 사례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힌 상태다. 이와 관련해 이태원의 사건 경위에 대해 눈길을 끌고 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태원 사건 경위란의 요라는 글이 작성됐다. 여기서 한 작성자는 A클럽의 유명 가수가 왔다는 루머가 퍼졌다. 평소 가창력으로 유명한 가수인데 노래 불러주고 있다는 소식에 갑자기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려고 확 몰려들었다며 이 과정에서 골목길 위쪽에 있던 사람들과 아래쪽에 있던 사람들이 얼굴을 마주보고 대치하는 형식으로 들어찼다고 설명했다. 이어 일방통행을 하자고 양방향에 있던 사람들끼리 말다툼을 했다. 대치 시간이 길어지니 위쪽에 끝에 있던 사람들이 야, 다 그냥 밀어버려 하면서 밀면서 앞으로 지나가려고 했다며 무방비 상태로 있던 아래쪽 사람들이 밑으로 쏠리기 시작하면서 쓰러졌다고 덧붙였다. 앞서 소방당국에 따르면 삼십일 오전 여섯 시 현재 이태원 압사 참사로 인한 사망자는 백사십구 명, 부상자는 칠십육 명으로 집계됐다. 유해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톱스타뉴스의 모든 콘텐츠, 영상, 기사, 사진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은 바 무단 전재, 복사, 배포 등을 금합니다. 엘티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